왜 우리는 나를 지치게 만드는 사람을 계속 붙잡을까? 지금 한 사람의 얼굴을 떠올려 보세요. 그 사람과 통화를 하고 나면 왠지 모르게 무거워지는 사람. 만나고 나면 집에 돌아와 한숨부터 나오는 사람. 좋은 일이 있어도 먼저 말하기 싫어지는 사람. 그런데도 차마 멀어지지 못하고 연락이 오면 또 받아주고 요구하면 또 들어주는 관계 하나쯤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게 연인일 수도 친구일 수도 가족일 수도 있습니다. 형태는 다르지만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나를 잃어가는 느낌이 든다는 것. 내가 작아지는 느낌이 든다는 것. 그런데 우린 묻습니다. 내가 예민한 걸까? 내가 이기적인 걸까? 상대가 아니라 나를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관계가 나를 소진시키는 순간은 명확합니다. 대화 후에 위로받기는커녕 더 불안해질 때, 내 말은 들리지 않고, 상대의 말만 중요해질 때, 혼자 있을 때가 함께 있을 때보다 더 편할 때, 그때 이미 그 관계는 관계가 아니라 의무가 되어버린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버팁니다. 왜냐하면 사랑이라고 생각하니까요. 정이 있으니까요. 의리를 지켜야 한다고 배웠으니까요. 그래서 상대의 차갑고 날카로운 말투도 참고 나를 무시하는 태도도 이해하려 하고 일방적으로 쏟아지는 불만도 받아줍니다. 저 사람도 힘드니까, 원래 저런 사람이니까, 나한테만 저러는 건 아니니까라고 스스로를 설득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또 착각합니다. 내가 조금만 더 노력하면 달라질 거야. 내가 더 잘 들어주면, 더 맞춰주면, 더 이해해주면 상대도 변할 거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내가 더 지쳐갈 뿐입니다. 당신은 혹시 이런 경험이 있나요? 그 사람의 연락이 오면 가슴이 먼저 철렁 내려앉는 경험. 만나기 전부터 이미 피곤해지는 경험. 대화 중에 이 말을 꺼내면 또 기분 나빠할까? 하고 눈치를 보는 경험. 그리고 만나고 나서는 왜 또 참았을까 하고 후회하는 경험. 그게 한두 번이 아니라 반복된다면 그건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닙니다. 지치게 만드는 관계에는 패턴이 있습니다. 상대는 자기 이야기만 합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듣는 척하다가 금방 자기 이야기로 돌아옵니다. 당신이 힘들 때는 없고 자기가 힘들 때만 찾아옵니다. 당신의 성공은 축하하지 않지만 당신의 실패는 확인하려 듭니다.
그리고 당신이 조금만 거리를 두려 하면 너 요즘 왜 그래? 하며 섭섭함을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그런 관계일수록 우리는 더 붙잡으려 한다는 겁니다. 내가 떠나면 저 사람은 어떡하지? 나라도 곁에 있어줘야 하지 않을까? 하는 책임감이 들기도 하고 이렇게 오래 함께 했는데 이제 와서 어떻게 포기해? 라는 아쉬움도 생깁니다. 때로는 내가 떠나면 내가 나쁜 사람이 되는 거 아닐까? 라는 죄책감까지 느낍니다. 하지만 한 번쯤은 물어봐야 합니다. 이 관계는 대체 누구를 위한 건가? 상대를 위한 것인가? 나를 위한 것인가? 아니면 관계 자체를 유지하기 위한 것인가? 그리고 정직하게 답해보세요. 이 관계 때문에 당신은 행복한가요? 아니면 그저 익숙한가요? 오늘 우리는 이 문장 앞에 함께 서보려 합니다. 너를 지치게 하는 관계는 내려놓아야 한다. 이 말이 차갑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비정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도망이 아닙니다. 살아남기 위한 선택입니다. 나를 지키기 위한, 더 이상 무너지지 않기 위한 선택입니다. 우리가 지치게 만드는 관계를 놓지 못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죄책감 때문입니다. 내가 떠나면 저 사람은 어떻게 되지? 내가 없으면 저 사람이 힘들어할 텐데. 이런 생각들이 발목을 잡습니다. 마치 내가 그 사람의 삶을 책임져야 하는 것처럼, 내가 없으면 그 사람이 무너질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당신이 떠나도 그 사람은 살아갑니다. 다른 사람을 찾거나 혼자 지내거나 어떻게든 방법을 찾습니다. 오히려 당신이 그 관계에 붙잡혀 있는 동안 정작 무너지는 건 당신 자신입니다. 상대를 구하려다 내가 가라앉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미련 때문입니다. 예전엔 좋았는데, 처음엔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라는 기억이 당신을 붙잡습니다. 그 좋았던 순간들, 따뜻했던 말들, 함께 웃었던 시간들이 자꾸 떠오릅니다. 그래서 생각합니다. 다시 그때로 돌아갈 수 있을 거야. 하지만 시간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예전은 이미 지나갔습니다.
지금 당신 앞에 있는 건 과거의 그 사람이 아니라 지금의 그 사람입니다. 익숙함도 큰 이유입니다. 인간은 변화를 두려워하는 존재입니다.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익숙한 관계가 낯선 변화보다 편하게 느껴집니다. 적어도 익숙한 고통은 예측 가능하니까요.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어디까지 참아야 할지 이미 알고 있으니까요. 새로운 관계, 혼자가 되는 것, 그 불확실함이 더 무섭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묻습니다. 내가 이 관계를 끝내면 나는 나쁜 사람이 되는 건 아닐까? 특히 상대가 당신에게 의존하고 있을 때 당신이 떠나는 것은 마치 배신처럼 느껴집니다. 상대가 너밖에 없어. 넌 나한테 특별한 사람이야 라고 말할 때마다 당신은 더 깊이 묶입니다. 떠나면 안 될 것 같은 책임감에 짓눌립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정말로 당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라면 당신을 이렇게 지치게 만들까요? 진짜 의미 있는 관계라면 한쪽만 계속 주고 다른 쪽만 받는 구조가 될까요? 건강한 관계는 서로를 살리지 한쪽을 소진시키지 않습니다. 관계를 유지하는 데는 비용이 듭니다. 그건 돈이 아니라 감정 노동입니다. 상대의 기분을 맞춰주고 예민한 반응을 살피고 상처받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말을 고르고 화가 나도 참고 서운해도 표현하지 못하고 이런 일들이 매일 반복되면 당신의 마음은 서서히 닳아 없어집니다. 아무리 단단한 사람도 결국 무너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착각합니다. 사람은 변할 수 있어. 맞습니다. 사람은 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변하고 싶지 않은 사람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기다려도 상대가 변할 의지가 없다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만 더 많은 에너지를 쏟고 더 많은 상처를 받고 더 깊은 실망에 빠질 뿐입니다. 일방적인 관계 속에서 우리는 자기 자신을 잃어갑니다. 처음엔 이 정도는 괜찮아라고 생각하지만 어느새 내 감정은 뒷전이 되고 내 의견은 중요하지 않게 되고 내 시간은 상대의 필요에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거울을 보면 그곳에 비친 내가 낯설게 느껴집니다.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라는 생각이 들지만 이미 너무 깊이 들어와 버렸습니다.
혹시 당신은 이런 적이 있나요? 상대에게 화가 나지만 화를 내면 관계가 깨질까봐 참는다. 하고 싶은 말이 있지만 상대가 기분 나빠할까봐 삼킨다. 내 일정이 있어도 상대가 부르면 미룬다. 그리고 그 모든 걸 하고 나서도 고마움은커녕 당연하게 여겨진다. 그럴 때마다 속으로 생각합니다. 언젠가는 알아주겠지. 하지만 그 언젠가는 오지 않습니다. 놓지 못하는 또 다른 이유는 두려움입니다. 이 관계를 놓으면 나는 혼자가 될 거라는 두려움. 다시는 이런 사람을 만나지 못할 거라는 두려움. 내가 틀렸다는 게 증명될까봐 하는 두려움. 하지만 그 두려움이 당신을 지키는 게 아니라 가두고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놓지 못하고 있는 그 관계, 정말로 지킬 가치가 있는 건가요? 아니면 그저 놓는 게 무서워서 붙잡고 있는 건가요? 이제는 물어볼 때입니다. 이 관계는 나를 성장시키는가, 아니면 무너뜨리는가? 나를 웃게 만드는가, 아니면 울게 만드는가? 나를 자유롭게 하는가, 아니면 올가매는가? 답은 이미 당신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다만 인정하기가 두려울 뿐입니다. 내려놓는다는 것은 상대를 버리는 게 아닙니다. 나를 지키는 겁니다. 이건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하려다 함께 가라앉는 것과 나를 먼저 구해서 다시 도울 힘을 기르는 것 중 무엇이 더 현명할까요? 우리는 관계를 끊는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상처를 끊는 겁니다. 계속되는 실망을 끊는 것이고 반복되는 상처를 끊는 것이고 나를 소진시키는 패턴을 끊는 겁니다. 관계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 관계가 나에게 주는 고통이 문제인 겁니다. 떠난다고 해서 미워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 사람의 존재를 부정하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이제는 거리가 필요하다는 걸 인정하는 겁니다. 가까이 있으면 서로를 상하게 하니까 조금 멀어지는 것입니다. 그게 두 사람 모두를 위한 일일 수 있습니다. 거리를 두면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마음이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매일 받던 상처가 멈추니까 그제야 내 안에 상처가 보입니다. 얼마나 많이 참았는지, 얼마나 많이 양보했는지, 얼마나 나를 지워왔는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때 깨닫습니다. 아, 나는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었구나. 어떤 사람은 십 년 넘게 알고 지낸 친구와 거리를 뒀습니다. 만날 때마다 자기 자랑만 늘어놓고 조언을 구하는 척하면서 결국 자기 말만 하고 힘들 때는 안 보이다가 좋은 일 있을 때만 나타나는 친구였습니다. 관계를 정리하고 나서야 그 사람은 깨달았습니다. 나는 친구가 아니라 청중이었구나. 거리를 둔 후 그의 삶에는 여유가 생겼고 진짜 자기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연인과 헤어졌습니다. 사랑한다고 말하면서도 무시하고 아끼는 척하면서도 통제하고 함께 있으면서도 외롭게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헤어지고 나서 그는 말했습니다. 처음으로 내가 숨 쉬고 있다는 걸 느꼈어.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얼마나 많은 것을 참아왔는지 그때야 알았습니다. 떠난 후에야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관계가 얼마나 나를 작게 만들었는지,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포기했는지, 나는 정말 행복하지 않았다는 것을. 함께 있을 때는 보이지 않던 것들이 떨어져 나와야 보입니다. 내려놓는다는 것은 용기입니다. 익숙한 고통을 선택하는 것보다 불확실하더라도 새로운 길을 가는 게 훨씬 더 용기 있는 일입니다. 관계를 유지하는 건 쉽습니다. 그냥 참으면 되니까요. 하지만 내려놓는 건 어렵습니다. 죄책감, 미련, 두려움을 모두 넘어서야 하니까요. 그리고 이것도 기억하세요. 당신이 떠난다고 해서 상대가 무너지지 않습니다. 상대는 상대대로 살아갈 방법을 찾습니다. 오히려 당신이 계속 곁에 있으면서 상대의 의존을 받아주는 것이 상대가 스스로 설 기회를 빼앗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내려놓는 것은 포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나를 다시 찾는 일입니다. 관계 속에서 잃어버린 나를 상대를 맞추느라 접어뒀던 내 감정을 혼자 있을 용기를 되찾는 일입니다. 당신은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 떠나는 게 배신이 아닙니다. 계속 상처받으면서 참는 게 사랑이 아닙니다. 진짜 사랑은 서로를 살리는 겁니다. 한쪽이 죽어가면서 유지되는 관계는 사랑이 아니라 희생입니다. 그리고 그 희생은 아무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혹시 지금도 망설이고 있나요? 그래도 정이 있는데, 그래도 예전엔 좋았는데, 그래도 내가 떠나면 저 사람은. 이런 생각들이 당신을 붙잡고 있나요? 그렇다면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 관계 때문에 나는 웃고 있는가, 울고 있는가?
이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나는 나답게 있을 수 있는가? 일 년 후에도 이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나를 상상했을 때 그 모습이 행복해 보이는가? 만약 답이 아니오라면 이제 선택할 시간입니다. 조금 더 참을 것인가, 아니면 나를 지킬 것인가? 상대를 위해 남을 것인가, 나를 위해 떠날 것인가? 떠나는 것은 도망이 아닙니다. 새로운 방향으로 걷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당신은 비로소 당신 자신을 만나게 될 겁니다. 내려놓고 나면 처음엔 텅 빈 것 같습니다. 그 사람에게 쓰던 시간이 갑자기 비고 신경 쓰던 에너지가 사라지고 익숙했던 패턴이 끊깁니다. 이상하게도 자유로워진 것 같으면서도 불안하고 홀가분한 것 같으면서도 허전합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도 있는 게 나았나? 하는 생각이 스칩니다. 하지만 그 빈자리를 너무 빨리 채우려 하지 마세요. 잃은 게 아니라 비운 겁니다. 그리고 비워야만 새로운 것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상처투성이인 마음으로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또 같은 패턴이 반복됩니다. 같은 종류의 사람에게 끌리고 같은 방식으로 상처받고 같은 이유로 지쳐갑니다. 비워진 그 시간 동안 당신은 당신을 돌봐야 합니다. 관계에 쏟던 에너지를 이제 나에게 쓰는 겁니다. 좋아하던 일을 다시 시작하고 미뤄뒀던 취미를 찾고 혼자 있는 시간이 불편하지 않도록 나를 채워가는 겁니다. 그 과정이 때로는 외롭고 힘들겠지만 그게 회복의 과정입니다. 사실 관계는 유지하는 것보다 정리하는 게 더 어렵습니다. 유지는 그냥 흘러가게 두면 되지만 정리는 결단이 필요하니까요. 용기가 필요하고 아픔을 감수해야 하고 혼자가 되는 두려움을 견뎌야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나쁜 관계를 정리하지 못하고 질질 끌고 갑니다. 끝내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끝내지 못합니다. 하지만 정리를 해야 새로운 시작이 가능합니다. 썩은 뿌리를 뽑아내야 새 싹이 돋는 법입니다. 계속 붙들고 있으면 당신의 삶은 그 자리에 멈춰 있습니다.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같은 자리에서 같은 고통을 반복할 뿐입니다. 그렇다면 건강한 관계란 무엇일까요? 간단합니다. 함께 있을 때 나를 잃지 않는 관계입니다. 내 의견을 말해도 괜찮고 내 감정을 표현해도 받아들여지고 내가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관계입니다. 무엇보다 함께 있을 때보다 헤어지고 나서 더 힘든 관계가 아니라 함께 있을 때 서로가 더 나아지는 관계입니다.
건강한 관계는 일방통행이 아닙니다. 주고받음이 있고 서로에 대한 배려가 있고 존중이 있습니다. 한쪽이 계속 양보하지 않아도 되고, 한쪽이 계속 참지 않아도 되고, 한쪽이 계속 맞춰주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로 있어도 괜찮은 관계입니다. 그런 관계를 만나기 위해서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나쁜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첫 번째 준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나 자신을 아는 겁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관계를 원하는지 명확히 아는 것. 그래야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인연은 억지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준비되었을 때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비워진 자리가 있어야 새로운 사람이 들어올 수 있고 내 마음이 정리되어야 그 사람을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상처받은 마음으로는 좋은 사람도 제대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기억하세요. 혼자가 되는 게 나쁜 건 아닙니다. 나쁜 관계 속에 있는 것보다 혼자 있는 게 훨씬 낫습니다. 혼자 있으면서 나를 알아가고 나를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나와 평화롭게 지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게 되면 다른 사람과도 건강하게 관계 맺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누군가를 내려놓았거나 내려놓으려 하고 있다면 이것만은 알아주세요. 당신은 잘하고 있습니다. 용기 있는 선택을 한 겁니다. 쉬운 길 대신 옳은 길을 선택한 겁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당신을 더 나은 곳으로 데려갈 겁니다. 처음엔 외롭고 불안하고 후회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 내려놓은 것은 짐이었고 얻은 것은 자유였다는 것을. 잃은 것은 고통이었고 찾은 것은 나 자신이었다는 것을. 너를 지치게 하는 관계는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게 상대를 위한 일이 아니더라도 적어도 나를 위한 일입니다. 그리고 나를 지키는 것이 이기적인 게 아니라 가장 기본적인 사랑입니다. 당신은 충분히 노력했습니다. 이제는 놓아줘도 됩니다. 그리고 천천히 당신만의 속도로 다시 걸어가면 됩니다. 비워진 자리에는 분명 더 좋은 것들이 채워질 겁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은 충분합니다.